안녕하세요. 분양권TV 춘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칠일 아시아경제신문에 게재된 검암역 로열파크시티푸르지오 청약 일정에 대하여 안내하겠습니다. 공급 규모는 일 단지 총 이천삼백칠십구 세대, 이 단지 총 이천사백이십육 세대, 전체 사천팔백오 세대로 청약 일정은 청약 접수일이 특별공급 해당 지역, 기타 지역 상관없이 이천이십 년 유월 팔일, 그 다음에 일 순위 청약이 이천이십 년 유월 구일 해당 지역, 기타 지역 상관없이 같습니다. 이 순위는 해당 지역, 기타 지역 관계없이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이지만 일 순위로 청약이 마감된다면 이 순위는 전혀 진행이 되지 않는다. 아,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인터넷에, 인터넷으로 컴퓨터에서 청약 홈을 치셔갖고 접수를 하셔야 되고, 당첨자 발표일은 일 단지가 유월 십칠일, 이 단지가 유월 십육일로 학교나 지하철 접근성이 좋은 이 단지를 먼저 발표합니다. 일, 이 단지를 다 같이 청약을 하셨는데 이 단지에 당첨되시는 분은 일 단지는 자동으로 취소되며, 만약에 이 단지에 탈락하신 분은 일 단지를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일정으로, 어, 진행을 합니다. 계약일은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구일부터 칠월 이일까지로, 어, 진행이 됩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로 발표되어 삼 년 정도 후에 입주가 진행됩니다. 어, 계약일은 일, 이 단지 모두 같지만 당첨자 발표일이 일 단지 유월 십칠일, 이 단지 유월 십육일로 어, 이 단지가 먼저 발표가 되죠. 청약률을 높이기 위해 일 인이 일, 이 단지 모두 청약을 가능하게 일정을 편성하였습니다. 어, 이번에 분양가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이십오 평, 이십구 평, 삼십구 평형은 평당 약 천칠백만 원 정도, 삼십사 평형은 평당 약 천육백만 원대로 예상보다 어마어마하게 높게 책정되었습니다. 현재 검암역 로열파크시티푸르지오는 비투기과열, 비청약과열지구로 입주자로 선정된 날로부터 육 개월이 지나면 무제한 전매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국토교통부가 지난 십일일 추가 부동산 대책을 발표하였습니다.
돌아오는 팔월이면 앞으로 이천, 가평, 양평, 여주, 광주, 안성 등 서울에서 아주 먼 지역, 어, 자연보존권역에 속한 일부 지역을 어, 제외한 수도권 모든 지역, 파크시티 푸르지오도 포함됩니다. 수도권 모든 지역의 전매 제한 기간이 기존 육 개월에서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로 변경될 예정입니다. 만약 과거의 선례에 따라 새로운 주택법을 소급으로 적용된다면 육 개월 후에 한 번만 명의 변경이 가능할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월 주택법 개정 시행령 발표를 지켜보아야 되겠지만 아마 현 정권에서는 아마 구십구 퍼센트 선례대로 적용될 걸로 예상됩니다. 톱스타 이병헌을 내세운 각종 매체에서의 대대적인 광고와 홍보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부동산들의 적극적인 고객 유치로 분양가가 예상보다 상당히 높아 추후 시장 상황을 지켜보아야 되겠지만 모두들 이번이 거의 마지막으로 거래할 수 있는 분양권이란 의식들이 팽배하여 상당한 거래가 있을 걸로 예상됩니다. 다만 입주하실 분은 청약이나 투자로도 괜찮지만 치고 빠지는 단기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은 바뀌는 주택법에 따라 시장 상황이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 투자 타이밍을 신중히 결정하셔야 합니다. 검암역 로열파크시티푸르지오 아파트를 청약하실 분이나 투자하실 분은 저에게 먼저 연락을 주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고 최선을 다하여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부동산 투자에 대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연락주세요. 오늘은 모델하우스 현장 주변을 한참 걸어다니다 보니 아라뱃길 전망대에서 한마디, 의사는 의사 친구가 많고 사업가는 주변에는 사업가가 많이 있듯이 투자를 추천하는 저 춘돌이 주변에는 투자로 성공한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성공적인 투자를 미리 준비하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분양권티비 춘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